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자, 금일 뉴스들 전달해드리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들 어, 세 가지를 준비했고요. 어, 특히 그 지금 가장 주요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 어, 리플이 아직까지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어, 리플 엑스알피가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가능한지 오늘 기사들과 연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기사는 트론이고요. 오라클 팀 방문과 그리고 파피 포스, 포스를 출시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코인베이스인데요. 서클과 공동 개발한 스테이블 코인, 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추가한다, 거래소에 추가했다라는 소식이 있고요. 세 번째는 코인베이스가 최, 어, 최초로 미국 공인 암호화폐 관리 라이센스를 어, 취득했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습니다. 어, 기대해 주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트론 소식인데요. 트론에 지금 최근에 파피포스라는 이제 가맹점 편의를 위해 특별히 제작된 에, 클로버 포스, 그러니까 클라우드 결제 시스템을 출시를 했다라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오라클 팀하고 같이 제휴를 맺어서 지금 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어, 이게 트론이 지금 현재 이제 지불 결제 시스템 같은 것들을 공격적으로 지금 어, 앞서 나가려고 하고, 그 트론 코인을 가지고 결제를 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여기에서는 지금 오라클이 들어갔어요. 오라클이 왜 이 이해관계에 들어갔는지를 살펴보면, 실제적으로 지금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업체들과의 이제 경쟁 상대이기도 하죠, 오라클이. 그런데 오라클이 그것에 대해서 아직 그 이제 경쟁자들을 조금 이제 따돌리기 위해서는 앞으로 이런 부분에서 그 제휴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제 스마트 계약이나 토큰화 그리고 잠재적 제휴 관해서 추정이 나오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오라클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 아, 보여집니다. 오라클 회사는 실제적으로 굉장히 큰 회사고요. 지금 현재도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하는 업체이기도 하죠. 근데 이 업체가 어, 과연 얼마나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경쟁력을 가지고 갈지, <clears throat> 워낙 경쟁이 심화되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이제 트론과 또 합작을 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는 코인베이스 소식인데요. 코인베이스가 어, 지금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최근에 그 서클에서도 서클에서 그 발표했다라는 유에스디씨라는 코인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코인을 지금 코인베이스에도 어, 상장을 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최근에 이제 테더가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굉장히 타, 큰 타격을 받았고 거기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들의 지금 이제 새로운 춘추 전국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여기에서 서클하고, 서클은 아시다시피 골드만삭스가 투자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어, 폴로닉스라는 거래소를 가지고 있고요. 어, 그런데 그 거래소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그 코인베이스에도 이미 상장이 돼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고 코인베이스 프로에도 상장이 될 것이라고 예상, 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유에스디씨 이 코인이 얼마나 그 힘을 발휘할지 한번 지켜볼 만할 것 같고요. 코인베이스가 사용한다고 하면 꽤 영향력이 있어 보입니다. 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크게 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 유에스디씨 코인, 이 코인을 한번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은 코인베이스의 이제 그 관리 라이센스 custody 서비스를 이제 공식적으로 허가를 받았다는 건데요. 코인베이스가 이 뉴욕주 은행법에 따라서 어, 독립적인 공인 관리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취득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 이거 이제 공식적인 취득, 이런 라이센스를 취득하는 건 최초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다른 업체들도 아직까지 해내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코인베이스가 이렇게 자랑을 할 수 있는 거겠죠. 자, 그런데 어, 굉장히 획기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건 그 custody 서비스, 그러니까 수탁 관리하는 그런 서비스도 중요한데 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중요해요. 지금 코인베이스 크러스트, 트러스트라는 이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 뭐 어떤 코인이 들어가냐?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라이트코인. 이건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엑스알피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수탁 서비스에, 수탁 관리 서비스에 엑스알피가 들어가 있다. 리플이 들어가 있다. 이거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음, 아직 코인베이스에는 엑스알피가 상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는요. 그래서 이게 뭐 증권이니 어쩌니 어, 이야기가 많았는데 어, 엑스알피가 여기에 들어갔다라는 부분은 굉장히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수탁 관리 서비스 자체에 이걸 넣어놨다는 건 앞으로 거래소에 상장될 가능성도 어, 없어 보이진 않아요. 없어 <laughs> 보이진 않아요. 어, 있다라는 건 아니에요. 이게 확실하지도 않고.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에 기존에 들어갔다는 건 코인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거죠. 엑스알피를. 그러니까 이 부분을 슬쩍 흘리는 이유가 뭘까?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볼 만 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최초에 말했던 엑스알피가 과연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힌트들을 좀 던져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음, 관리, 수탁 관리 서비스를 하는 그 코인들 중에 이 엑스알피가 추가되었다 라는 부분, 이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여지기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어, 상장은 아직 되어 있지 않지만 그 부분은 한번 주목해 볼 만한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그 이더리움 관련 이알씨 이십 토큰들을 지원할 예정이다 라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제로엑스라는 토큰이 실제 상장이 됐었죠. 그래서 큰 상승이 나왔어요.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면. 그러니까 보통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면 큰 상승폭이 한 번씩 나옵니다. 예전에 비트코인 캐시도 그랬고 지금 제로엑스도 상장을 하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왔었고요. 리플도 만약 상승, 상장이 된다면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하지만 아직까지 확실한 건 없습니다. 어, 어떤 부분에서 어, 확실하게 뭐 상장을 하겠다라는 내용은 없었지만 이런 걸 이제 그 힌트 삼아서 보면 어, 엑스알피를 굳이 여기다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 그러니까 굳이 여기다 안 넣어도 됐을 건데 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굳이 여기다 넣었다는 건 앞으로 미래에 그런 부분까지 염두에 두지 않았을까. 엑스알피가 어, 추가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수탁 관리 서비스만 하는데 엑스알피만 넣어놓으면 뭐예요? 거래가 돼야죠. 그러니까 실제 거래를 이루어져야지 이게 수탁 관리하는 의미가 있잖아요. 근데 그 거래는 하지 않고 엑스알피만 보관해 주겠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인 제 생각이고 여러분들도 뭐 각자 생각이 좀 다르시겠지만 그런 부분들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는 이 다섯 가지 코인 이외에 엑스알피도 어, 지원할 가능성이 점쳐진다 라는 부분이고요. 음, 다음에는 이 부분들, 그 custody 서비스가 지원하는 것들이 뭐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뭐 분리된 콜드 스토리지, 모든 자산을 이제 분리하고 전용 계정을 가지게 하는 것들이 있고요. 뭐 재무 및 보안 통제, 전용 coverage, 뭐 보험, 그리고 다중 사용자 계정, 뭐 이런 것들을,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여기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어, 실제 코인베이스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공식적으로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또 사업 확장들이 기대가 되고요. 어, 백트가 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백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 코인베이스는 사업을 굉장히 잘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져요, 전체적으로는. 어, 그리고 이제 백트와의 경쟁이 이제 있을 것 같은데, 어, 두 가지의 좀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비교가 되는 부분도 있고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런 새로운 플랫폼들이 계속 나온다는 건 전체 시장에는 굉장히 긍정적인 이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자면 어, 새로운 백트가 나오고 뭐 플랫폼들이 계속 출현한다는 건 앞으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시장을 크게 하는데 굉장히 큰 좋은 역할들을 해나갈 것이다 라고 예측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투자하시는데 여러분들 한번 어, 고민도 해보시고 생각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투자는 언제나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결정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방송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유익한 소식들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